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대하게 되어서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편 71편 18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73번째로 늙을 때 노년의 신앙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시작이 반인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어요. 잘 시작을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잘 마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해요. 많은 사람이 택함을 받았지만 또 그 청함을 받은 자는 적고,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까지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도 쉽지 않습니다. 군대에서 말년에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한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군대만이 아니라 직장도 은퇴를 위하여서, 아름다운 정년을 위하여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사소한 일에, 아무것도 아닌 일에 괜히 불미스러운 일이 되고 명예를 잃어버리는 그런 삶들을 조심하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서, 삶에서, 우리의 인생 전체의 은퇴에서도 참으로 잘 준비를 해야만 되는 것이에요. 이제까지 쌓아놓은 그런 관계 또 신뢰와 모든 일들이, 믿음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종말을 잘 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전도서 7장 1절에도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이것은 믿음 안에 있을 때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이름, 좋은 기름보다, 이 세상의 어떤 풍요로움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이죠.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니라. 내가 살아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가 반드시 겪어야 될, 반드시 통과해야 될 우리의 끝을 잘 준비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장례식에 가는 것은 우리 인생의 예행 연습이라 그렇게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나는 저 자리에 있을 때 어떤 인생을 살고 주님 앞에 설 것인가, 사람들은 내 인생을 통하여서 어떤 영향력을 받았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이 종말론은 종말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원을 우리가 서게 되는 그 나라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삶이기 때문에 준비 없이 그냥 무작정 서는 것이 아니고 황급하게 서는 것이 아니고 할 수 있는 대로 주님 앞에 매일매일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날을, 그런 삶을 준비하는 것이 기독교적인 신앙관입니다. 시편 71편은 인생과 종말, 믿음의 종말을 잘 준비하기 원하는 성도의 시, 그렇게 되어 있어요. 먼저 1절을 보니까 위기가 닥친 인생 후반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하나님께 피하는 것, 인생의 노년에 또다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젊을 때 수치는 우리가 견디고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들이 있어요. 그러나 노년의 수치와 모욕은 우리가 그것을 회복시킬 만한 그런 기회들을 찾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 살아야 될 것을 말하고, 주님이 나에게 피할 반석이 되어주시고 피할 그 피난처가 되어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어요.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의롭게 살아야 주님의 의로운 판단이, 사람들은 다 우리를 잘못했다라고 인정할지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우리는 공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그래서 이 시인은 노년에 당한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인생 잘 살아야 되는데 특별히 주님 앞에 잘 살아야 주님의 의로운 재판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의 의가 공의롭느냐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중심이 주님 앞에 항상 설 수 있도록, 그래서 다윗은 늘 자기 자신을 돌아보았고 믿음 안에서 내가 살고 있는가 그렇게 확인하는 것이죠. 모든 신앙인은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젊은 날에도 또 우리의 인생 후반에서도 성도의 힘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또 능력이 되기 때문에 주님께 지금 이 사람은 기도하고 있어요. 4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1절부터 주님께 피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지금 그가 당하고 있는 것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그곳에서 또 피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어릴 때부터 신앙을 할 수 있으면 최소한 빨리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 훈련하고 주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시간이 갈수록 잘할 것 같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고요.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기억력도 우리의 정신도 더 날이 갈수록 쇠하여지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대로 마땅히 배울 만한 것을, 가르칠 만한 것을 어릴 때 배우고 또 가르치는 것이 3살 버릇이 80까지도 간다는 말처럼 어릴 때 신앙교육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잘 배울 때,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주님을 신뢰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6절에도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사오며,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하나님 앞에서 모태신앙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에요. 본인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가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붙잡혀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들을 더 얻게 되는 거죠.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사람의 신앙의 모습은 어렸을 때부터 주님을 신뢰하였고 어렸을 때부터 주님을 찬양하였고, 오늘 우리의 삶이 많이 바쁘고 힘들어도 주님 앞에서 올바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과거에 못했기 때문이 아니고 지금이 우리의 구원의 때고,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기도할 때고, 지금이 헌신할 때고, 주님이 지금이 우리가 사랑할 때인 것을 우리가 안다면 지난 날보다 남은 날을 더 잘 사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죠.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하나님 앞에 그가 배웠던 것, 주님을 신뢰하는 것과 주님을 찬양하는 것을 배워서 주님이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길러주셨다라고 하는 야곱의 고백처럼 오늘 이 사람도 동일하게 주님이 모태에서부터 나를 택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으므로 내가 주님을 신뢰하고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주를 찬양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우리의 삶을 주님이 받으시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삶으로 주님이 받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주님을 기억하면서 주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데 이렇게 살았는데 이런 신앙인에게도 노년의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인생의 위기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내가 피하고 싶다고 피할 수 있는 그런 시험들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지켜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주님이 주시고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은 당하지만 고난 가운데서 끝까지 이겨낼 수 있고, 환난과 핍박과 가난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피하기는 힘들지라도 믿음은 우리가 지킬 수 있다. 이 모든 것 가운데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기가 닥친 인생의 후반에 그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인생의 후반으로 계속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나가고 있어요. 기도는 늙어서도 계속됩니다. 9절에 보니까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우리의 인생 원치 않아도 다 나이 들어가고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에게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삶에서 시작과 끝이 주님 안에서 되어진다면 우리는 더 영광스러운 것이고, 또 백발은 영광의 영화의 면류관이다, 의로운 길에서 얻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는 성숙돼 가는 것이고 영적 신앙의 최고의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가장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죠. 그래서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는 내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고 마지막 순간까지 입은 열지 못할지라도 말은 하지 못할지라도 기도할 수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사람은 기도하는 것이에요. 내게 지금 노년의 어려움이 닥치고 힘들고 어려운 흉악한 자들이 그렇게 있을지라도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에요. 내게 어려움 닥쳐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했는데, 젊어서 얼마나 헌신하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라고 그렇게 자책하거나 후회하거나 탄식으로 끝나지 않고 과거에도 이기게 하신 하나님, 그 믿음을 주신 하나님, 나의 이 말씀을 따라서 영원토록 주님이 반드시 승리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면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그래요. 소망은 앞에 있는 것이에요. 산 소망이에요. 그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 더욱 찬송하리다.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런데 힘을 내고 힘을 내서 기도하고 힘을 내고 힘을 내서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이제까지 경험해 보니까 어려운 일 당한 때 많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견뎌내게 하셨잖아요. 이겨내게 하셨잖아요. 여기까지 있게 하신 것이 바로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안다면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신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도 복을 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시인은 찬송하고 감사하면서 이겨내리라고 기도합니다. 원수들이 많지만 하나님 앞에서 받아왔던 그 측량할 수 없는 은혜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약속의 말씀들을 기억하고 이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내 마음의 불평과 두려움을 찬송과 기도로 바꿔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로 바꿔 나가고 있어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택하신 자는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사실을 그는 알고 들었고 배웠기 때문에 그래요. 15절입니다. 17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참 놀라운 말이잖아요. 부모가 신앙 교육을 하였을 거예요. 그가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교육하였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이 사람의 삶은 주님 안에서 열심히 살아왔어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어려움이 닥쳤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지금 노년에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그는 그 모든 과정에 지나온 날들을, 믿음의 흔적들을, 하나님이 간섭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약속으로 그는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나를 어려서부터 우리를 교육시키는 것, 주님은 사랑한 자들을 은혜로 양육하세요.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내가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이 18절은 인생의 목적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살고 있고 또 살아가는 이유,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후대에 전하는 것이죠. 17절에도 내가 지금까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였사오며, 우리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고 전하는 것, 하나님께 받은 사랑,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 하나님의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그 간증들을 주님을 증거하는 것. 그래서 나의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가 얼마나 많이 누려서 오랫동안 살아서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받는 그것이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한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내가 좀 더 기다려서 손자, 증손자 그렇게 나오기까지, 예를 들어서 그들까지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와 믿음을 전하고 내가 할 수만 있으면 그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주의 이 힘과 능력과 은혜를 전하기를 내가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누구에게 배웠는가 중요해요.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에게 배웠고 그 섬기는 하나님, 나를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기르신 하나님을 그는 배웠고, 디모데는 바울에게 신앙을 배웠어요. 오늘 우리에게 역시 이 성경을 통하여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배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시인은 장래의 소망으로 주님을 믿고 전하기까지, 그래서 끝까지 주님의 사랑을 믿는 인생의 후반, 내가 늙어도 백발 될 때도, 여기에 백발은 인생을 마치는 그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의 능력은 과거나 지금이나 줄어들지 않고 또 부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더 풍성해지는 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나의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어린 신앙에서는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인생의 많은 풍파를, 굴곡을 겪어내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켜주신 그 과정들을 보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랑 전하는 것이 인생의 목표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점점 약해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점점 창대해지고 커지는 것, 이것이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의 신앙의 축복이에요. 21절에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그래요. 나이 들어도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아침마다 새로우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마다 새로우니 날로 날로 새롭다라고 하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노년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어도 과거에도 찬양하였던 것처럼 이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끝까지 주님을 찬양했다. 비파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성실하심을 찬양하고 이스라엘 하나님을 나의 수금으로, 목소리로, 마음으로, 영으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해서 호흡이 다할 때까지 은혜를 깨닫는 자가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 나이 들수록 우리는 사람을 얻어야 돼요. 사람도 얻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신앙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을 영원히 지키시고 책임지시며 복 주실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와 함께 눈을 감을 수 있겠어요? 누구에게 맡기고 떠날 수가 있겠어요? 누구의 손을 잡고 요단강을 건너갈 수가 있겠어요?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법궤를 따라서 건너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부활과 생명의 주님, 그 생명의 주님으로 늙어도 찬양하고 호흡 있는 자 찬양하고 생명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지키시는 그 주님. 시인은 지금 늙어 어려움을 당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그는 오히려 기뻐하고 찬양합니다. 23절에 보니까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두려움도 찬양할 때 떠나가요. 의심도 찬양할 때 떠나가고 소망 임하게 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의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찬양하면 우리가 이겨날 수가 있고 힘이 어디서 오는지 몰라도 내 영혼이 힘을 얻게 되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그렇게 영혼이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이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내가 묵상합니다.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그래요. 처음에는 두려움으로 하나님 내가 피합니다. 그렇게 노년의 어려움이 당해서 힘들고 지쳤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왔더니 하나님을 기억하였더니 주님이 나를 태에서부터 택하여 주시고 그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기 위하여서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그 은혜를 깨달으니까 힘이 나는 것이고 오히려 찬양하게 되는 것이고, 인생에 정말 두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는 가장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로운 길에서 얻습니다. 내가 늙어 기운이 다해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약속을 지키시며 우리 입술에 찬송이 있게 하고 우리 영혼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고 소망이 풍성하게 만드시는 것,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분으로 인하여서 끝까지 믿음으로 충만한 그런 은혜의 삶, 그리고 많은 자들에게 이 은혜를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